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특별기도에 이 일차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십니다. 네, 지난 특별기도회를 통하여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내가 변화되는 것, 나라와 민족을 위한 중보의 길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참 아버지가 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셔서 특별 기도회를 통해 베풀어 주신 하늘 아버지의 은혜는 애통의 은혜, 회개의 은혜였습니다. 시간 시간 말씀으로 씻기시고 주의 보혈로 씻기시고 용서해 주시고 싸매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품에 안아주시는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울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참으로 주님께 사랑받는 시간이었고 나를 씻어주시는 주님께 내 부끄러운 모습 다 내어 보이며 용서를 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주님의 빛 앞에서 터져나오는 비명에 입을 틀어막고 울고 나면 찾아오는 행복, 내 영혼이 비가 온 뒤에 아주 쾌청하고 맑은 날씨처럼 천국이 임하곤 했습니다. 마음껏 목 놓아 부르짖을 수 있고 주의 임재와 영광 안에서 하나님의 손길에 어루만진 바 되어 씻어지는 은혜를 맛보지 않으면 어찌다 회개 후에 맛보는 이 심령의 평강과 깨끗함을 말로 표현하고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그 임재에 더 머무르고 싶어서 가장 늦게까지 본당에 머무르다가 맨 나중에 나오는 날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사에 때가 있고 기한이 있듯이 은혜 받을 만한 때, 은혜의 때마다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대로 은혜를 부으시듯이 지금 이 시기에는 지금이 아니면 받을 수 없는, 지금이라야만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여겨져 이 은혜의 시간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리라 결심했더랬습니다. 자칫 빛을 비춰주지 않으셨다면 몰랐을 나의 실체를 고침받을 수 있도록 작정하고 아버지가 마련해 주신 보혈의 목욕탕, 마음껏 울며 부르짖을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런데 저는 더 배고프고 더 목마릅니다. 주님의 빛 앞에서 더 만져주시기를, 저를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일 차 특별 기도의 첫날부터 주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운행하셨는데요. 기도의 기간 내내 주님께서 사로잡으시고 만져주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말씀을 듣고 안수를 받으면 전혀 예상치 못한 터치를 받기도 하는 날들이 있었는데요. 그날도 정말 이 말씀이 저의 심령에 너무나 명확하고 뚜렷하게 떠오르면서 저의 뇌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내가 얼마나 육으로 생각하고 육신의 생각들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이 많았는지 주님으로부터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지적을 받았습니다. 계속 안수를 받으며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내가 주님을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붙잡지 말아야 될 것을 어리석게 붙잡고 있지는 않았는지, 내 시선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내 초점은 지금 제대로 맞추고 있었는지 하나하나 바로잡아 주시려고 가르쳐 주시고 나도 몰랐던 숨어있던 내 모습 고쳐주시려 날마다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좋으신 아버지이셨습니다. 의로우시고 참되시고 선하시고 그 인자와 긍휼과 자비가 무궁하며 생명을 다해 핏값으로 산 자녀된 내가, 우리가 아버지를 닮기를 하나님은 너무나 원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시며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완전한 주의 형상 되기를 요구하셨습니다. 내가 받는 은혜, 주님이 내게 베풀어 주셨던 수많은 용서들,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버지의 크신 사랑, 내 자신에게 엄격한 잣대를 대고 나를 바라본다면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고 이해하지 못할 사람이 없고 순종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앞에서 안 된다고 낙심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날마다 옷을 빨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삶은 오직 은혜로만 된다는 것을 압니다. 주를 위해 사는 삶, 그것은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는 삶입니다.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는 길, 참고 의를 행하며 주님과 눈 맞추고 그의 심장 안에서 영혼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으로서는 할 수 있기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오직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려고 합니다. 저 역시 오랜 세월 몸에 배인 육신의 소욕들 아직도 쉽게 내려지지 않았음을 깨닫게 하셔서 낙심과 절망을 반복하지만, 그러나 또 용기를 내어서 그 긍휼하심을 힘입고 아무것도 아니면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자로 주님 앞에 서기로 했습니다. 죄인을 받아주시는 아버지의 긍휼하심을 입고 은혜의 보좌 앞에 오늘도 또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호와의 산 정상, 그곳에 이르기까지 훈련에 훈련을 거듭하며 오르막길도 지나고 내리막길도 지나겠지만 결국은 거룩한 주의 산, 여호와의 그 산에 오르는 길에 끝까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께로 이끌어 줄 것을 믿기에 신뢰하고 저는 믿음으로 주를 바라볼 것입니다. 우리가 영이신 그 거룩하신 주님을 대면하면 오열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분, 이번 특별 기도회에 베푸신 은혜가 그러했습니다. 빛 대신 거룩하신 주님을 대면하면 내 영혼 자지러질 듯 오열하며 아무런 다른 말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냥 내 영이 거룩하신 주님을 대면하니 통곡이 터지고 내 입에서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기도밖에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목사님의 안수를 받고 강타하여 쓰러질 때마다 저도 모르게 터져나오는 기도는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죄인입니다. 였습니다. 한날 특별 기도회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목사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들어 올려보세요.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해 계신 묵직한 임재를 느껴보라고, 이곳에 얼마나 주님이 강력하게 운행하고 있는지 느껴보라고 하셔서 저도 제 두 손을 제 머리 위로 들어 올렸는데 주님이 아주 묵직하고 무거운 임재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정말 주님께 간절히 집중하며 기도하는데 제 온몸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의 안수를 받자 주님이 저를 강타하셨습니다. 정말 주님은 강렬한 빛입니다. 빛은 어둠을 한순간에 몰아내며 내 영혼을 씻기는 강력한 힘입니다. 그분은 권능으로 띠띠시고 자비와 긍휼로 옷 입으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구원의 능력이 되십니다. 내 영이 통곡하고 오열하며 뒹굴지만 제 속에서는 내 두 손과 두 팔이 싹싹 빌듯이 무조건 용서를 구하며 그냥 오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거룩하신 주님의 존전 앞에 제 영이 두렵고 떨려 하나님을 향한 궤멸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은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의 교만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의 오만함을 용서해 주세요. 내가 너무 죄덩어리요 추한 죄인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비명에 비명을 지르며 울었습니다. 애통의 눈물, 회개의 눈물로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씻기시는 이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지 철이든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듯이 이제서야 아버지의 깊은 속마음을 어렴풋이 헤아리게 됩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가 아버지를 닮기를, 죄의 속성 다 버린 깨끗하고 정결한 친부가 되기를 원하셔서 이토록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임하셔서 순식간에 우리를 씻기시는 아버지의 열심, 그분의 사랑 때문에 흐느껴 울다가 그 임재 속에 누워서 소리 없이 눈물만 볼을 타고 주르륵 주르륵 눈가에 흘러내리는 그 임재볼을 덮고 누워 있었던 그 일 차, 이 차 기도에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켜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다시 재정비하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꿈과 소원을 위하여 부흥의 불을 던지시고 다시 새 일을 행하시려고 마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목전에 두고 요단강 앞에서 할례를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다시 새 일을 행하시려고 우리 모두에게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그 은혜를 붓고 계십니다. 영광의 파도가 몰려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부으시려고 우리를 새롭게 빚어야만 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새롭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기도 가운데 들려주셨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셨다는데 어떻게 피해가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그동안 베풀어 부어주신 은혜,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에 이 은혜 헛되이 하면 안 된다. 주님을 실망시켜 드리면 안 된다. 그렇게 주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부족한 저뿐만 아니라 우리 중 아무도 이 대열에서 탈락하지 않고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길 원하실 것입니다. 오합지졸이 아니라 거룩한 군대들로, 빛의 군대들로 일어나길 원하셔서 우리를 물로 씻어 깨끗하게 하시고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고자 하나님의 열심은 정말 진지하시고 부지런히 우리를 살피시며 일하시고 계심을 더욱 최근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 일상생활 속에서도 아주 세밀하게 개입하셔서 저를 다루시고 계심을 제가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너무나 뚜렷하고 선명하게 알아져서 매일매일 하루에도 수차례로 제 마음을 달아보시고 저를 보게 하시고 저의 반응이 어떠한지 살피시며 깨닫게 하셔서 부흥은 참으로 하나님의 통치하심이요 다스림이라는 말씀이 제게는 너무나 실감이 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정말로 제게 말씀해 주시고 싶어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제 문제를 이번 특별기도회를 통해서 말씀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얼마나 말해주고 싶어 하셨을까? 제가 들을 귀가 없어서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인내해 주시고 그동안 참아주신 주님께 너무 죄송하고 부끄러웠습니다. 일 차 특별기도회 칠 일째 되는 날, 아마 그날이 주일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일 일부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은 특별히 안수사역을 하라는 감동을 받으셨다 하면서 우리 모두에게 주일 예배 때 안수로 섬겨주신 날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네, 그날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안수를 받자말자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저의 신앙 여정에 굵직굵직한 일들을 만날 때 주님이 하셨던 음성은 제가 죽기를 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부끄럽게도 저는 십 년 전에도 이 음성을 들었고 십오 년 전에도 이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다시 이 말씀을 하셔서 저는 좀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는 네가 이제는 정말로 죽기를 원한다. 네 자신이 이제는 완전히 내려지고 자기를 부인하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면 내가 너를 복된 길로 인도하겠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하신 말씀을 떠올려 주시며 이제는 진정으로 내가 일할 수 있도록 하라. 너가 죽기를 원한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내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너가 진짜 내려지면 내가 너를 복된 길로 인도하리라 약속하시며 저를 향한 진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네가 라오디게아 성도처럼 차지도 않고 더웁지도 않은 상태로 살아서는 안 된다. 내가 진정으로 지불해야 할 대가를 지불하고 나를 따르라.
그리고는 제게 해주고 싶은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저는 참으로 이 음성이 주님의 음성인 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안수사역으로 섬기면서 틈만 나면 특별 기도회 동안 저의 한 가지 기도 제목은 이것이 되었습니다. 제가 진짜 죽어질 수 있도록 내 자신이 내려지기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제가 내려놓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길. 이 기도만 하면 눈물이 왈칵왈칵 쏟아지며 절절해졌습니다. 이것이 제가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요 소원이라는 것을 알고 나니 여전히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아 주님이 차지할 자리, 내가 주인 되어 주장하는 자세를 얼마나 그동안 많이 취했을까 싶었습니다. 제 신앙 여정에 주님이 저를 깊이 만나 주셨을 때 제게 말할 수 없는 많은 공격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은 피할 길도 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셨지만 결국 제게 진짜 하시고 싶었던 주님의 본심은 제가 변화되는 것이었습니다. 네가 죽어야 하느니라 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사랑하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서 저를 연단하시고 당신의 사랑의 그 용광로 안에 저를 넣으시고 저를 단련시키기 시작하셨는데 그때도 견뎌내게 하시고 은혜를 쏟아부어 주셨습니다. 그때도 하나님 아버지의 저를 향한 본심은 딸아, 나는 네가 죽어지기를 원한다 이셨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제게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변화되고 싶은 갈망으로 주님께 매달리곤 했었는데 이전에 주님께 들었던 음성을 이 사랑하는 교회에서 어떤 진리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은혜를 받았는데 지금 이 순간 이 말씀을 듣게 되니 너무 기가 막히고 그동안 내가 너무 자신을 모르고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기준에 아직 한참이나 아직도 멀고 먼 저를 기다려주신 주님께 고개를 들 수가 없어 정말 어떤 날은 수심에 가득 차 제가 너무 주눅이 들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난 일들이 하나하나 생각나게 하시면서 때로는 자상하게 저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힘들어했던 원인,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었지만 그건 그때 네 생각이 아닌 거였었어. 그렇지 않아. 네 생각을 내려놔. 고리타분하고 보수적인 생각들을 주장하고 고수하려는 것 때문에 자녀들을 내려놓지 못했던 저를 떠올려 주셨습니다. 그거 다 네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일 차 기도회를 끝나고 다시 한번 주님께 제가 붙잡고 있었던 것, 그리고 자녀들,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까지 다 완전히 주님 앞에 내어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면 그냥 순복이 되는데요. 왜 그렇게 나는 이치를 따지려고 하고 논리적이고 원칙적인 것들을 고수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내 안에 너무나 볼품없고 허접한 모양만 갖춘 모습에 실망하고 절망하며 간절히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로 주님의 긍휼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수를 부으시려고 할 때 구습을 쫓는 낡은 가죽부대의 모습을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버리고 반드시 이 부흥의 때 새 부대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낡은 가죽 부대의 모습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터져버릴 수밖에 없어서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바뀌기를 원하셨습니다. 주님은 제게 환상이나 꿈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저로 하여금 실전에서 삶에서 부딪히며 깨닫게 하시는 것이 훨씬 많았습니다. 말씀이 거울이 되어 성령께서 저로 근심하게 하시면 잠을 이루지 못하고 회개하게 하셨고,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 제게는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그냥 넘어갈 수 없을 정도로 성령께서 저로 하여금 제 안에서 찔림을 주시면 해결될 때까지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말의 영역, 태도의 영역, 남을 속 깊게 배려하는 마음들, 이러한 세밀한 제스처 하나하나에서도 믿지 않는 어떤 사람들은 다 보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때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특별 기도회를 통하여 너무나 깊이 개입하셔서 정말 말씀과 안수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저를 깊이 돌아보게 하셔서 참으로 힘든 자기 성찰의 기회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부흥 안에서는 모든 것이 쉽게 이루어진다는 말씀처럼 제게도 은혜가 부어져 있음을 알게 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전에는 똑같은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 때 내가 그때도 이렇게 반응할 수 있었나? 저 자신도 놀랄 만한 변화가, 변화가 제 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며 주님이시구나, 이건 내가 아니야 고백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주님이 제 안에서 역사하여 말씀하시기 시작하니 그곳의 분위기가 즉각 바뀌기 시작하고 나는 없어지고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놀랍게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차원이 다른 변화, 이전에도 이런 일을 경험하기도 했지만 기도회를 통하고 난 뒤에는 정말 새롭게 되는 그 은혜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저는 계속 주님의 손에 보수되고 수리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이 부흥회 때 우리와 함께 가자 하시며 손 내미는 주님을 위해, 영혼들을 위해, 그리고 교회를 위해 저의 마음을 다잡고 결단하며 이 길 끝까지 잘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마음껏 사실 수 있도록 저를 완전히 내어드리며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실 수 있도록 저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시는 것이라. 이 말씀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안으로 들어가 그 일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교회를 위한 특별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지 느껴져서 한 번은 하나님을 위로해드리는 기도를 하고 싶어서 기도를 하다가 대성통곡을 한 날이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아들을 내어주고 외면해야만 했던 아버지의 마음. 제가 이제 부모가 되어서 자녀가 결혼을 하고 출가를 하고 이렇게 나니까 그 자녀를 향한 애틋한 마음이 더 많이 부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성경을 읽다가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셔야만 했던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그 아들을 모른 척 해야만 했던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나 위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성경 속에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 땅의 현실들, 대한민국의 모습들, 자녀 삼고 싶어서 만든 이 피조물된 인생들로 인해서 하나님은 처음에 그분의 그 기쁨, 좋았더라 하셨던 그 에덴 동산을 그리워하고 있을, 그래서 속이 새까맣게 타셨을 하나님 아버지를 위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기도를 하기 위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 말을 하자 제게 통곡이 터졌습니다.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아버지의 심장 안에서 울었던 이 시간은 특별 기도회를 지나면서 제게 부어진 또 다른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애절하신지 알게 되니 이제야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철든 자녀의 모습이고 싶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참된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진정으로 변화되어 진짜가 되어 제대로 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어난다면 그 사람의 영향력은 그 가정을 살립니다. 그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이 살아납니다. 진정으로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면 이 나라는 정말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이스라엘의 마병이 되었고 엘리사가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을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모세의 중보는 이스라엘의 죄악에 분노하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했습니다. 진정한 중보자는 목숨을 건 담보로 성 무너진 곳 갈라진 틈 사이에 서서 인생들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하는 자입니다. 나 한 사람이 진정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일어난다면 하나님은 우리 까닭에 우리 가정을 살리고 우리가 사는 지역을 살리고 대한민국이 사는 그 일을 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하나님의 벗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기억하시고 그를 소돔과 고모라 땅의 그 멸망에서 건져내셨던 것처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변화되어 일어난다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교회를 생각하사 대한민국을 살리셨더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교회를 생각하사 대한민국을 고쳐 건져 주셨더라. 이렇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내가 변화되는 것, 나라와 민족을 위한 중보의 길입니다. 내가 변화되는 것, 그것이 곧 교회를 위한 중보의 길입니다. 내가 변화되는 것, 우리 가정을 살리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이 대한민국을 향한 애끓는 목숨을 건 담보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 까닭에 이 나라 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뭐라고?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나라를 향한 기도를 할 부담감으로 타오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지, 왜 하나님은 우리가 변화되어야 한다고 하시는지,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특별한 기름 부음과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으로 작정하고 부으시고 계시는지, 그것은 더 큰 부흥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된 거룩한 주의 신부들이 일어나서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얼음 냉수와 같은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부흥의 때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일어나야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여 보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보잘것없고 평범한 우리들을 각처에서 불러 모아 정말 담임 목사님께서 꿈꾸신 태산 같은 보석들로 빚으셔서 이 땅을 비추는 거룩한 영광의 세대들로 군대들로 일어나고자 하나님의 그 소원과 꿈을 우리 교회에 심으셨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가 변화되어 일어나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마음껏 새수를 부으시고 그 영광의 파도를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는 우리 사랑하는 교회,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